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빌드는 저자본으로도 가능하며 이번 리그에 새로 나온 아이템인 상아탑과 심안의 왕관을 이용하여 로우 라이프를 활용하는 빌드입니다. 로우 라이프란 낮은 체력 상태를 유지하며 스킬 노드 중 고통의 조율을 찍어 주문 피해를 증폭시키는 방법을 말합니다. 또한 순수함 3인방을 사용해 최대 저항을 올려 생존에 조금 더 힘을 준 빌드입니다. 개인적인 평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장점으로는 생존이 좋으며 엔드게임까지 충분히 가능한 저자본 빌드입니다. 단점으로는 스킬 사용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난이도는 너무나도 쉬웠고요. 사일러스는 원활하게 no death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매핑은 넓은 범위로 수월하게 돌아지고 변형 보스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광산은 150층 기준 쾌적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주의점으로는 카오스 피해가 마나로 들어오기 때문에 사일러스와 같이 카오스 피해를 주는 몬스터의 경우 오라를 한 개 껐다 켰다 해주어야 합니다. 저의 경우 8000이 넘는 에너지 보호막으로 생존보다는 데미지가 부족하다 판단되어 단련 오라를 껐다 켰다 해주었지만 생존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은 스킬gem, 단련과 악의의 자리를 바꾸어 악의 오라를 껐다 켰다 해주시면 됩니다. 소개는 스킬 트리, 아이템, 스킬gem, 16tier 매핑, 사일러스 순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킬 트리입니다. 캐릭 육성 시 체력 노드와 데미지 노드를 먼저 챙겨주시어 육성하는 걸 추천드리며 아이템을 전부 착용할 수 있는 시점이 왔을 시 상아탑과 함께 에너지 보호막 빌드로 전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속 피해 배율 증가는 데미지 면에서 정말 좋은 효과를 보여주기 때문에 꼭꼭 챙겨주시면 됩니다. 도적 퀘스트는 전부 처치하여 2포인트를 챙겨주었습니다. 판테온은 아라칼리, 샤카리를 사용합니다. 두 번째로 아이템입니다. 아이템을 맞추기 전 세 가지 원소의 순수함을 사용하기 때문에 해당 순수함을 켰을 시 저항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신 후 아이템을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들어가기 전 현재 저의 세팅은 125의 힘과 108의 민첩이 요구되기 때문에 반지와 허리띠 또는 신발에서 약간의 스탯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무기는 지속 냉기 피해 배율이 붙은 마법봉을 사용합니다. 유효 옵션은 냉기 피해, 냉기 스킬 gem 레벨, 주문 피해, 지속 피해 등이며 전미어에 스킬 사용 시 장착된 주문 발동 옵션을 크래프팅해야 하므로 빈 전미어 한 자리를 남겨주신 후 여유에 맞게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약 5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방패는 분광의 수호자 집정관의 연모양 방패를 사용합니다. 해당 방패는 장착된 gem에 혈마법 보유가 있기 때문에 방패에 오라 등의 gem을 장착하게 되면 체력 점유를 가능하게 하는 방패입니다. 민첩 수치가 높은 아이템을 구매하시면 되며 약 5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투구는 심한의 왕관, 예언자 왕관을 사용합니다. 생명력, 마나, 일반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21%인 max 옵션인 아이템을 구매하시면 되며 약 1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영혼의 변모, 정신의 변모 옵션은 보시는 것과 같이 해당 옵션 증가값의 30%만큼 주문 피해와 피해에 영향을 주는 옵션입니다. 하여 저렴한 가격에 많은 데미지를 챙길 수 있어 상아탑과 함께 쓰기 좋은 투구입니다. 갑옷은 상아탑, 성인의 쇠사슬 갑옷을 사용합니다. 지능과 마나 최대치의 옵션이 높으며 6링크 아이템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약 2.5엑짜에 구매하였습니다. 상아탑을 사용할 경우 카오스 피해를 받을 시 생명력 대신 마나 감소 옵션이 있습니다. 하여 카오스 피해를 받을 때마다 마나가 0이 된다면 죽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해서 카오스 저항 또한 75%를 맞춰주셔야 합니다. 장갑은 생존 경쟁 악령술사 장갑을 사용합니다. 해당 장갑은 지속 피해 증가와 효과 범위 증가, 에너지 보호막이 있으며 명중 시 적이 원소 약화 저주에 걸림, 타락 옵션이 붙은 매물이 많기 때문에 비교적 저렴하며 구하기 쉬워 사용했습니다. 약 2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신발은 이동속도와 에너지 보호막, 저항력만 보고 착용하였습니다. 약 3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목걸이는 카오스 저항을 많이 올려주는 차율라의 존재 오닉스 목걸이를 사용합니다. 옵션에 가변 수치가 없어 저렴한 매물을 구매해주시면 되며 이후 카오스 저항이 부족하신 분은 차율라의 목걸이에 저항을 강화시키는 분광의 기폭제를 사용하여 20% 퀄리티를 맞춰주시면 추가로 12%의 카오스 저항을 더 챙기실 수 있습니다. 성유 인챈트는 호박빛 성유, 은빛 성유, 은빛 성유로 원시 혼백을 챙겨주어 마나량과 마나 재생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필수는 아니므로 취향에 따라 변경하셔도 됩니다. 반지는 쌍보석 반지를 사용하여 저항을 챙겨주었으며 옵션에서 카오스 저항력과 남은 저항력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남은 옵션은 에너지 보호막 옵션을 우선적으로 구매하되 매물이 없는 경우 생명력 옵션으로 대체하여도 상아탑에 있는 생명력 점유당 에너지 보호막 증가 옵션 덕분에 에너지 쉴드를 조금은 올릴 수 있습니다. 또 접두어 속성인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시작 속도 가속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 옵션을 챙기기 어려울 경우 크래프팅으로도 가능합니다. 허리띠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높은 수정 허리띠 베이스를 사용합니다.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기본으로 생명력이 추가로 있으면 좋으며 부족한 저항을 챙겨줍니다. 약 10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플라스크는 은 플라스크, 석영 플라스크, 수은 플라스크, 유황 플라스크, 루미의 혼합물 화강암 플라스크로 저주 면역, 출혈 면역, 이동속도 증가, 점화 면역을 챙겨주었습니다. 오컬티스트의 전직 노드에 냉각 및 동결 면역이 있기 때문에 해당 옵션은 따로 챙겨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Jewel은 단련의 영향을 받는 동안 초당 에너지 보호막의 샵 퍼센트 재생 옵션이 들어가며 3 순수함을 쓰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두 줄을 더 챙길 수 있는 감시자의 눈 분광 jewel을 사용합니다. 순수함 옵션은 용암지대의 영향을 받지 않음이나 점화 면역 등 각종 상태 이상 면역 또는 물리 피해를 원소 피해로 받는 옵션이 좋습니다. 이후 레어 jewel을 사용하며 rare jewel은 설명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설명은 끝이 났으며 전체 세팅은 약 6엑잘 정도 사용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스킬gem입니다. 메인 스킬은 갑옷의 소용돌이, 체온 저하 보조, 고통 격화 보조, 효력 보조, 원소 집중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를 사용합니다. 무기에는 서리폭탄, 마무리 타격 보조, 폭풍 보조를 사용하며 저항을 깎고 원소 과부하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며 마무리 타격까지 발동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무기에는 스킬 사용 시 장착된 주문 발동 크래프팅을 적용시켰으므로 소용돌이를 사용 시 서리폭탄과 폭풍보조가 번갈아가며 자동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를 통해 좀 더 편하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패에는 불의 순수함 21레벨, 악의, 번개의 순수함 21레벨을 사용하여 체력 점유를 최대한으로 해줍니다. 순수함을 21레벨로 사용하게 되면 방패의 플러스 2레벨을 포함하여 최대 5%의 추가 저항을 가질 수 있습니다. 투구에는 화염질주, 비전쇄도 보조, 피격시 시전 보조, 불멸의 외침을 사용하여 생존과 이동기를 챙겨주었습니다. 장갑에는 폭풍의 낙인, 명중시 저주 보조, 동상, 포탈을 사용하며 추가 저주를 챙겨주었습니다. 신발에는 단련, 명상, 얼음의 순수함, 계몽 보조를 사용하여 남은 오라를 챙겨주었습니다. 이렇게 빌드 소개는 끝이 났고요. 이어서 사냥 영상을 보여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 finally caught my attention.
Feel the thrill of